안녕하세요. 이십일 세기 아카이브입니다. 저희는 방대한 데이터 속에서 현대사의 중요한 순간들을 포착하고 기록합니다. 지금부터 이천사 년 시월의 지구촌 탐험을 시작합니다. 기록 속의 그 순간들을 발굴해 볼까요? 시월 일일 이라크 사마라 공격 개시. 미군과 이라크 정부군이 이라크 북부 반군 점령 도시 사마라에 대한 대규모 공격을 개시했습니다. 이 공격으로 백 명 이상의 무장 세력과 최소 여든 명의 민간인이 사망하며 이라크 분쟁이 격화되었습니다. 이치로 최다 안타 신기록. 일본 출신 메이저 리그 야구 스타 이치로 스즈키 선수가 팔십사 년 동안 깨어지지 않던 시즌 최다 안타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이 놀라운 기록은 일본과 미국 양국에서 큰 찬사와 축하를 받았습니다. 시월 이일 인도 북동부 폭탄 테러. 인도 북동부 나갈랜드주와 아삼주에서 발생한 연쇄 폭탄 테러로 최소 마흔여덟 명이 사망했습니다. 현지 경찰은 반군 단체인 보돌랜드 국가민주전선 엔디에프비를 용의자로 보고 있습니다. 시월 삼일 이라크 사마라 시 확보 발표. 미군과 이라크 정부군이 대규모 공세 끝에 반군 점령 도시 사마라의 칠십 퍼센트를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공격으로 반군 및 민간인을 포함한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시월 사일 스페이스십원 Ansari X 프라이즈 수상. 민간 우주선 스페이스십원이 지구 상공 백 킬로미터를 넘어 안전하게 착륙하며 Ansari X 프라이즈를 수상했습니다. 이는 민간 우주여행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노벨 생리의학상 후각 수용체. 리처드 악셀과 린다 비 벅이 인간의 후각 시스템을 이해하는 데 획기적인 역할을 한 후각 수용체 발견으로 노벨 생리의학상을 공동 수상했습니다. 시월 오일 노벨 물리학상. 데이비드 그로스, 데이비드 폴리처, 프랭크 윌책이 물질의 기본 입자 간 상호작용을 설명하는 점근적 자유 발견의 공로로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습니다. 이란, 샤하브 쓰리 미사일 사거리 증대. 이란이 샤하브 쓰리 미사일의 사거리를 이천 킬로미터로 늘렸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로써 유럽 일부와 중동 전역이 사정권에 들어서며 지정학적 긴장을 높였습니다. 시월 육일 이라크 WMD 미발견 공식 발표. 이라크 조사단장이 미 상원 청문회에서 사담 후세인 치하의 이라크가 대량 살상무기 더블유엠디를 생산했다는 증거를 찾지 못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는 이라크 전쟁의 정당성에 대한 중대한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노벨 화학상. 아론 치에하노베르, 아브람 헤르슈코, 어윈 로즈가 세포가 불필요한 단백질을 분해하는 핵심 과정인 유비퀴틴 매개 단백질 분해 발견으로 노벨 화학상을 수상했습니다. 시월 칠일 노벨 문학상. 오스트리아 작가 엘프리데 옐리네크가 사회의 부조리를 뛰어난 언어로 드러낸 공로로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시월 팔일 노벨 평화상. 케냐의 환경운동가이자 정치활동가인 왕가리 마타이가 지속 가능한 개발, 민주주의, 평화에 대한 공헌으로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습니다. 시월 십사일 보스니아 스레브레니차 학살 인정. 보스니아 세르비아계 당국이 천구백구십오 년 스레브레니차 학살의 실제 규모를 처음으로 공식 인정하고 칠천 명 이상의 희생자 명단을 공개했습니다. 시월 십육일 이스라엘, 가자지구 대규모 철군. 이스라엘 방위군이 북부 가자지구에서 철수하며 십육 일간의 대규모 군사작전인 참회의 날 작전을 종료했습니다. 이 작전으로 백 명 이상의 팔레스타인인이 사망했습니다. 시월 이십오일 이라크 알-카카아 폭발물 실종 발표. 아이에이이에이가 이라크 알-카카아 무기시설에서 강력한 폭발물 약 삼백팔십 톤이 실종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이라크 안보 공백에 대한 우려와 함께 미국 대선 국면의 핵심 쟁점으로 부상했습니다. 시월 이십칠일 보스턴 레드삭스 월드시리즈 우승. 보스턴 레드삭스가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를 꺾고 천구백십팔 년 이후 팔십육 년 만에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하며 밤비노의 저주를 종식시키는 드라마틱한 역사를 썼습니다. 콘텐츠를 제작하는 과정은 항상 도전의 연속이지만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댓글과 피드백 하나하나가 다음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언제나 그렇듯 이 영상이 유익했거나 흥미로웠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의 여정에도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